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폭염으로 강원도는 연일 가마솥 더위에 허덕이고 있습니다. 지난 일 일 홍천 낮 최고기온이 사십일 도까지 오르며 공식 기상관측 사상 가장 높은 온도를 기록하는 등 올해 강원도의 폭염은 천구백구십사 년 최악의 폭염을 뛰어넘었습니다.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이 일 지역별 낮 최고기온은 춘천 삼십구 점 삼 도, 원주 삼십칠 점 팔 도, 강릉 삼십이 점 팔 도 등 도 전역에 폭염이 계속됐습니다. 일 일 사십일 도를 기록해 전국에서 가장 뜨거운 지역이 된 홍천은 이 일 역시 삼십구 도를 기록해 뜨거운 날씨를 이어갔습니다. 지속되는 폭염으로 인한 피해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. 내수면 양식장의 물고기가 폐사하고 고속도로가 파손되는 등 도 전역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강원도는 이십여일째 계속되는 폭염 속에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재난 취약계층에 냉풍기와 쿨매트 등 폭염 대비 물품을 보급하고 뜨거워진 도로를 식히기 위해 물을 뿌리는 등 취약계층과 현장 중심으로 폭염피해 예방 활동을 펼쳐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계획입니다. 강원도민티비 방병호입니다.